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최소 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한 쓰리룸 소개합니다. 입주금 삼천만 원이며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은 입주금 추가 대출, 여유자금, 생활자금, 사업자금까지 한 번에 알아봐 드립니다. 내부는 채광 좋고 깔끔한 인테리어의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디귿자 주방이 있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일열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이고 기본 시공과 옵션은 에어컨 두 대, 우물천장, 매립등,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습니다. 인근 편의시설로 마석역 도보와 버스로 십오 분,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 자차 오 분 거리이며 서울 접근성 좋은 현장입니다. 혹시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추가 대출 가능하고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 복도 수납장, 에어컨 세대, 매립등, 간접 조명, 엘리베이터.